니하오.
아.
네, 다.
와.
여러분, 지금 월드컵이 더 무섭나요? 아니면 도깨비 바람이 더 무섭나요?
당연히 월드컵이지.
당연히 도깨비 바람이죠.
아니, 도깨비바람이 뭐가 무서워. 괜찮았어. 약간 눈 감고 타니까 화면이 쓱쓱 바뀌는 기분.
아니, 눈 감고 타는 씨.
아니 근데 월드컵은 눈 감아도 커버가 안 돼.
고정이 돼 있어요.
추락하는 느낌이야. 이렇게 약간 몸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 뭘 추락을.
워밍업으로 누가 월드컵을 타요?
저요. 저 워밍업으로 월드컵 타는데요?
아니 월
그럼 뭐 탈 건데요? 그러면
워밍업 일단 슈퍼윙스?
진짜 진짜 진짜
아니 슈퍼윙스가 입구 옆에 있어. 그래서 워밍업인 거야.
슈퍼 인스가 뭐였지? 기억도 안 나.
슈퍼윙스 슝슝슝.
장난하세요?
어, 영상에서 네가 월드컵에 소리 질러. 아, 타기 싫어요. 님들 님들 님들.
아니 근데 월드컵 나 막 계속 타다 보니까 재밌었어. 더워요.
졸려요.
더 죽어요 그냥. 아, 사람이 진짜 없다.
아니 살아.
사람이 더운 날씨 서울랜드 왜 그러냐?
어.
롯데월드 같이. 우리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나이스. <laughs> 삼십 도예요, 삼십 도. 북극곰이 죽어가요. 북극곰아.
시원해.
여러분은 절대 삼십 도에 긴 바지 입지 마세요.
어, 그리고 특히 검정색이요.
서울랜드 왔어요. 너무 슬퍼요. 저희 서울랜드 빌렸어요.
응, 개꿀.
빌려타기 사람 하나도 없죠? 그때 어, 작년에 무서워서 못 탔지만 이제는 빌려타기 쫄지 않죠. 제가 그때는 해적 속으로 이야 갔지만 아니 바이킹 때문에 깜짝 놀란 거고. 아이고 어떡해. 그걸 찾아. 어때서요?
네, 나이가 몇인데?
나이? 다섯 살, 일곱 살.
정, 정신 연령 말고요.
나쁘지 않아.
어? 야, 모자 날라갔어.
어? 힘들어. 자, 물을 맞아볼게요. 물 맞으러. 어, 시원해.
나 하나도 안 시원해.
근데 화장 다 지워질 것 같아.
화장은 포기했어, 이미.
젠민이가 또 못하대요.
니도 또 뭐 좋아하잖아. 좀 무서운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무섭대요. 또봇이. 꺼미 어린이.
스마시 여기서 아무
안 돼. 스무시. 저기 맛있는 맛 있었던 파인애플 맛이랑 포도 맛이랑 있었어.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락자가 날 덮치기 전에.
뽑기 해야지, 뽑기.
쓸데없는 게 존나 존나.
평일지를 넘기면.
야, 뭐가 제일 맛있어?
난 파인애플 먹을 거야.
어, 파인애플 하나.
휴식. 뭐해요? 자꾸 왜 어린이날에 퍼킹 올리세요? 맛있어. 응? 응? 응?
응?
응?
왜?
버린 거야?
응.
와, 얘 오줌 싸서 먹어요, 이제. 아, 더러워. 뭐야?
녹아서 그럼.
그랬어. It's summer special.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크리스마스네요, 항상. 너무 좋네요. 산타클로스 출까요? 껌이랑 한 번 더 타요. 저 뒷자리도 처음이에요. 껌이야, 인사해줄래? 아, 귀여워. 구라예요. 탔어요. 껌이는 체력이 빠졌어요.
집에 가고 싶어.
예뻐요. 예쁘지 않아?
내가 이쁘긴 하지.
맛있다. 해가 졌어요. 해가 졌어요.
존나 개꿀이.
아니,
어, 이걸 라부부 짝퉁. 자, 풍경 찍어, 풍경. 해보세요.
호구가 되고 너무, 아, 이 벌레 뭐야?
뭐야?
날라왔어요.
괜찮아요. 그냥 주우세요, 빨리.
이번에는?
돼지 새끼가 났네요.
이게 뭐예요? 아, 자동차예요. 이거 가질 사람 댓글 달아주세요.
잘.
가지세요.
아생즈 씨.
범퍼카 탈 거예요.
아, 범퍼가 진짜 못하는데. 근데,
괜찮아, 내가 너한테 가줄게.
아, 너무 좋아. 나 무서워.
어요, 껌이 칠게요. 피터팬, 피터팬, 피터팬. 에? 감성 있게 회전목마 한번 타볼게요. 야, 여기 범퍼카 또 있는데?
저건 애기, 진짜 애기들만 타는
근데 고일 범퍼카인데? 우리 고일이잖아.
고!
고등학생이다, 고등학생. 고, 범퍼카. 노플 고자야. 아, 우리 꺼미 아기. 꺼미 잡는 거 봐. 너무 귀엽다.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겨울이랑 달라진 게 없어요. 해봤어요. 저 열여섯 개 탔어요.
저서 알바 존나 잘생겼어.
아, 열여섯 개 아니라 열여섯 번 탔어요. 아?
집에 가지 마, 베이비.
오늘은, 오늘은 놀이동산 공포 체험을 할 거예요. 아마 코끼리 열차 끝났을걸요?
그럼 어떡해? 우리 죽어?
죽여 내시고 그냥 걸어가면 되는 거지. 이제 이것도 다 꺼지면
아, 갑자기 꺼지면 무섭겠다.
열애.
에?
그리고 오늘 사람이 없어서 더 일찍 끝날걸요? 코끼리 열차?
아니긴 해. 그래도 우리를 위해서 운행해주세요.
뭔 소리야?
월드. 야, 뭐라고? 서울. 잘 있어? 가자. Hi.
예.